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기요큐의 정광호 전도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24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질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성전은 유대인들의 종교적 색채와 정체성을 표현하며 절대로 무너져서는 안 되는 그들의 어떤 신앙이었으며 가장 중요한 상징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죽이려 했었던 헤롯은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스룹바벨이 지었던 성전을 화려하고 거대하게 증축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예루살렘의 성전이 아름답고 화려하고 웅장해 보였지만 예수님께서 보시기에는 성전의 규모나 화려함은 아무 의미가 없었습니다. 여기서 왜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이 무너질 것이라 말씀하셨는지 조금은 이해가 되는데요. 결국 성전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목적이 아니라 성전 건물 자체가 우상 숭배하는 대상이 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자리까지 오르려 하는 그것이 죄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보시기에 성전은 반드시 무너져야 했던 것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삶에도 우리 안에도 유대인들과 같이 스스로 절대 무너져서는 안 되는 어떤 신앙의 신념들이 있을 수 있겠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그것은 반드시 무너져야 하는 바벨탑과 같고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예루살렘 성전과도 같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무너져야 할 것들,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 하는 것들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 점검해 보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2절인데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너희가 이 모든 것을 확실히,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봐두라는 것입니다. 내가 진실로 분명하게 너희에게 말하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말씀하시는데요.
제자들은 지금 절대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겉보기에는 성전이 잘 세워져 가고 있고 무너질 이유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예언과 같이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AD 70년경에 로마 제국의 침략으로 인하여서 예루살렘 성전은 완전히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통곡의 벽이라고 들어보셨지요? 지금도 이스라엘에 가면 유대인들이 한쪽 벽만 남은 이곳에 가서 성전이 파괴된 것을 슬퍼하며 기도하곤 하는데요. 빠니보틀이라는 여행 유튜버의 이스라엘 탐방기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도 여전히 밤낮을 가리지 않고 간절함을 담아 소리내어 울며 기도하는 유대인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남아있는 것은 이제 한쪽 벽밖에 없습니다. 원래 성전이 있던 장소에 성전을 세우려고 했지만 절대로 세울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예언도 하셨기 때문이지만 지금은 이슬람 사원이 세워져서 무슬림들의 중요한 성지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으며 또 그래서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어떤 정치적 분쟁으로 지금도 여전히 싸우고 시끄럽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종종 뉴스에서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의 분쟁을 듣는 것이 바로 이런 종교적, 정치적인 문제 대립으로 인한 싸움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우리에게 보내주신 성령이 내주하는 우리 지체가 하나님의 움직이는 교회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눈에 보이는 어떤 형식적이고 율법적인 성전은 더 이상 존재의 이유가 없게 되었습니다. 실제가 오면은 그림자는 사라지듯이 복음이 온 이 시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신약 시대는 율법이 사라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시기에 헤롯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와 예배라는 목적과 기능을 상실했기 때문에 그 성전은 더 이상 성전으로서의 기능이 사라진 것이겠지요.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마지막 때라고 이야기합니다. 말세에는 재난이 빈번히 일어나고 나라와 나라가 대적하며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미워하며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성도들을 흔들고 미혹하고 자신이 메시아라고 주장하는 상황이 펼쳐지며 불법이 더욱 많아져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이 식어가고 무관심한 세상이 될 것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부합하는 말씀인데요. 그래도 예수님께서 소망이 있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우리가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갈등과 어려움을 인내하는 자들에게 구원을 얻게 해주신다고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참된 마지막 날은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날이라고 하십니다. 이 세상과 교회의 갈등이 끝나고 교회가 승리로 끝나는 그날이 바로 세상의 마지막 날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이런 상황에도 아직은 끝이 아니다. 마지막 때를 사는 성도들의 삶은 복음을 전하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매일매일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며 우리에게 맡겨진 영혼들을 구원하는 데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복음을 증거하고 사명을 놓지 않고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주님의 귀한 청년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성도가 마지막 때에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알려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겸손하게 주님을 섬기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내 안에 하나님보다 높아지려고 했던 것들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점점 사랑이 식어가고 무관심한 이 세상 속에서 사람들에게 소망이 되고 기쁨이 되는 주님의 아름다운 성전이 바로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나와 함께 해주실 주님을 사모하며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